니하, 실시간 됐어요. 저의 최애색이 노란색 모버실입니다. 많이 들어와주세요. 네, 도둑님, 냉면님 안녕하세요. 도둑님 1등 축하드려요. 네? 예? 네? 목소리는 이제부터 변조 안 할 거여서 안 하는 거고, 폰트랑 풍방은 새롭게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 해킹이라뇨, 말이 너무 심하시네요. 네, 그럼 문제 주세요. 너무 쉽네요. 정답은 2020년 8월 15일입니다. 이것도 쉽네요. 정답은 98년생이고 10월 20일입니다. 전 노란색을 가장 좋아해요. 너무 순순해서 좋아서요. 저보고 해킹범이라 하신 분들은 다 어디 가셨죠? 뭐야? 에잉, 모르겠다. 나중에 상황하시겠지. 네, 좋아요. 기분도 꿀꿀했는데 잘 됐네요. 버실해요. 일단 방 제목을 바꾸고. 좋아요. 이제부터 버실 시작해요. 주제는 릭차 버전이에요. 니하, 실시간 됐어요. 많이 들어와주세요. 네, 로마님, 오로라님, 사탕선님도 안녕하세요. 다들 제 실시간 들어줘서 너무 감사드려요. 아, 네네. 이름이 English? 영어는 싫은데 English가 나왔네. English님 안녕하세요. 와우, English님 연기 대박이네요. 네? 저 English님? 님, 눈 있으면 봐요. 누가 봐도 실시간 제목이 버실합니다. 버실 주제는 닉차하는 버전이라고 적혀있는데 제가 없는 저는 왜 저격하노? 양심있게 사과하고 정경영상 삭제해요. 그리고 저도 양심있게 저격했습니다. 사전 저격이에요. 빠이빠이. 아, 네. 안녕하세요.
남색? 둘이 안녕, 나? 내일은 꽃무늬 원피스인데 브랜드는 바바리 브랜드 입을 거야. 머리? 머리는 그냥 풀고 갈 거야. 응, 안녕. 학원 갈 시간이잖아. 저 거용. 니하, 시작했어요. 복수 시간이니 다들 많이 들어와주셔서 진짜 부탁드려요. 나? 내일 웨딩드레스를 시크릿 구두 구두에 머리는 사과인데 머리색은 흰색을 할 거야. 응. 니하, 실생겼어요. <laughs> 너무 웃기네요. 야, 뭐하긴 뭐해. 너 복수하는 거지. 네가 날 따라하지 않았으면 친구 많이 찾을 수 있겠는데. 이제는 날 따라하지 말고 너만의 개성을 찾아. 네가 매일 입는 것도 잘 어울려. 그치만 차단할게. 여러분, 지금부터 ASMR 채팅은 조심하시고 눈으로 감상해주세요. 이제 ASMR 그만할게요. 학원 끝났다. 뭔 시험을 100개나 해. 아이고, 이제 집에 들어가야지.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해볼까? 자, 됐다. 엥? 아이고, 배고파.